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문재인 전 대통령의 뇌물 사건과 이에 대한 검찰의 대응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문재인의 딸 문다혜와 그 남편 서창호에 대한 뇌물 사건이 큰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서창호는 타이스타젯의 전무 자리를 받았고 문재인은 타이스타젯의 창업주인 이상직에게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 자리를 줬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문다혜 가족에게 2억 2,300만 원이 흘러 들어갔다는 것이 뇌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 사건을 수사하기 위해 문다혜와 김정숙에 대한 소환을 시도했지만 이들은 응하지 않았습니다. 문다혜는 소환 통보를 받고도 방문조사와 전화조사까지 거부했습니다. 이들이 피의자가 아닌 참고인이라는 이유로 강제 수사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고위공직자와 그 가족들은 법의 적용을 받는 것이 당연하며 특히 이와 같은 뇌물 사건에서는 더욱 투명해야 합니다. 김정숙 역시 정치 검찰의 정치 보복이라고 주장하며 출석을 거부했습니다. 이는 검찰의 수사에 대한 신뢰를 더욱 떨어뜨리는 행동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들은 법적 의무를 다해야 하며 정치적 이유로 검찰의 소환 요청을 무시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검찰은 이제 문재인을 소환하여 조사를 할 계획입니다. 문재인의 주변 인물들에 대한 수사는 거의 마무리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는 직접 문재인을 불러서 질문할 차례입니다. 검찰 내부에서는 문재인 소환과 영장 청구는 문제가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이는 문재인과 그의 가족이 사건에 깊이 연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검찰은 현재 더불어민주당의 강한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서울중앙지검의 부장검사 33명과 차장검사들에 대해 성명서를 발표하며 검찰의 탄핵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검찰은 내부적으로 큰 반발을 느끼고 있으며 이는 수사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검찰이 정치적 압박에 굴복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수사를 진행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치적 압박은 언제나 존재할 수 있지만 법과 정의는 그보다 우선해야 합니다. 검찰 내부에서는 이러한 상황이 초래된 것은 우리가 제대로 수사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자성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검찰이 정치적 압박에 의해 수사를 미루거나 소극적으로 대응한다면 결국 법의 신뢰를 잃게 됩니다. 이 점에서 검찰은 더욱 강력한 자세로 전 정권에 대한 수사를 진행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문재인에 대한 수사는 단순히 과거의 일만이 아닙니다. 이는 현재 정치 상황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문다혜와 김정숙이 소환에 불응함에 따라 검찰은 문재인을 소환하여 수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과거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가 신속하게 진행된 것처럼 현재도 마찬가지로 신속하고 과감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내부적으로 심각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문재인, 이재명, 조국 등 권력자들이 연루된 사건들이 끊임없이 불거지고 있으며 이는 국민들의 불만과 지지를 잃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검찰이 과거의 권력자들에 대한 수사를 제대로 진행하지 않으면 결국 지지율이 하락하고 정치적 신뢰를 잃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검찰이 과감하게 수사에 나서야 한다고 믿습니다. 과거의 사례들을 보면 정치적 상황에서의 망설임은 결국 큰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송나라의 양공은 적의 진영이 가다듬어지기 기다리다 공격을 받고 패배한 사례처럼 현재도 정치적 망설임은 큰 위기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검찰은 지금이 기회라는 것을 인식하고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문재인 정부 당시 청와대 참모들도 참고인 출석에 응하지 않거나 진술을 거부한 사례가 많습니다. 이는 검찰 수사에 대한 불신과 함께 문재인 정부가 과거의 권력자들에 대해 얼마나 무관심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문재인과 그 가족이 법의 테두리 안에서 책임을 져야 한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결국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이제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검찰은 과감하게 수사를 진행하고 정치적 압박에 굴복하지 말아야 합니다. 국민들은 정의로운 수사를 요구하고 있으며 이는 민주주의의 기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